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새벽에 너를 도와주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성중에 계시니 새벽에 도우시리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새벽에 도와주시는 주님을 찬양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계시의 영을 주셔서 주님의 음성 듣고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인도함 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창세기 16장입니다. 오늘 창세기 16장 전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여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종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혹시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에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 임신함을 알고 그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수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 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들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하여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는 살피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을 낳은 그 아들의 이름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아멘. 성공 뒤에는 반드시 어려운 일이 닥치는 것들이 다반사입니다. 네. 아브라함이 15장에 보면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을 듣죠. 왜요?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왔을 때에 소돔 왕이 물건 사람들은만 내게 보내고 네가 이렇게 빼앗은 것들은 다 네가 가져라 그랬더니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에게 맹세합니다. 천지의 주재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이렇게 고백하죠. 그러면서 네 말이 나로 하여금 아브라함으로 부자 되게 하였다 하는 말 듣기 싫어나, 그러니까 네 물건을 하나도 안 가져갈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나의 보장이야, 이런 의미로 선포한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여러분도 사람들 앞에, 이웃들 앞에 하나님이 나의 보장이다 고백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또 마찬가지로 그 얘기를 누구도 들을까요? 사단도 듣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으로 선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멘. 그래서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의 보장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보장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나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그리스도는 나에게 영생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십니다.
이런 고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고백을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해서 승리하고 개선장군처럼 돌아온 아브라함입니다. 그런데 개선장군처럼 돌아온 그 아브라함이 물질에 대해서 눈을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니까 하나님이 너무 기쁘신 거예요. 그래서 15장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시죠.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뭐예요? 아들을 주신다. 그 다음에 뭐였어요? 땅을 주신다. 귀한 약속을 받았습니다. 받긴 받았는데 하나님께 응답받은 걸 가지고 사람이 도와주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 시험에 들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엄청난 시험을 이겼습니다. 제일 먼저 시험이 뭐냐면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 첫 번째 시험. 말씀이 떨어지면 시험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내가 순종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는 내 결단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시험이에요. 말씀 떨어졌을 때 순종했어요. 아멘. 예, 그렇게 순종을 하고 떠난 그 아브라함이 말이죠. 롯과도 다툼이 있을 때 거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양보합니다. 내가 동하면 내가 서할게, 내가 위하면 나는 아래할게, 너가 먼저 선택하라. 그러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이 여호와의 동산같이 아름다웠다고 그래. 그때는 왜? 그때는 심판이 있기 전이니까. 그 사해바다가 있기 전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비옥한 땅이 있고 그러니까 살만한 곳으로 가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황무지가 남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때도 롯과 헤어질 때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네 상급이야, 내가 너 지켜줄게, 이렇게 말씀하셔서 아브라함을 격려해 주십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이 약속의 말씀을 받은 거죠. 내 자녀를 내가 줄 거야. <clears throat> 자, 15장 4절에 여호와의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리고 6절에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그를 의로 여기셨습니다. 아멘. 그랬는데 이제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여자의 말을 들어야 될 때가 있지만 또 여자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될 때가 있어요. 예, 여자의 말을 들어요. 어제도 말씀드렸죠. 예, 세상에서 세 여자의 음성을 잘 들으라고 그랬는데 어머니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되고, 예, 아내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GPS에서 <laughs> 나오는 여자의 음성을 잘 들어야 된다 그랬는데 오늘 아브라함이 여자의 음성을 들어서 넘어지는 사례가 생깁니다. 왜 그러냐? 조급했던 건 아브라함보다는 아마 사라가 더 조급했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사라가 하나님을 도와드릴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한지 모르겠지만 사라가 이제 하나님을 도와드릴 생각을 계획을 해요. 그래서 16장 1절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이렇게 그냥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요, 믿음 어려울 때마다 그 난관을 극복하고 애굽에 내려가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오늘날까지 왔는데, 대단하게 믿음을 지켜왔잖아요. 그런데 떨거덩하고 마지막에 가서 아내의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laughs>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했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때가 있고 아내의 말을, 아내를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도 있지만 이 케이스는 아니었죠. 하나님이 원하는 거하고 사래가 원하는 거하고 달랐습니다. 이게 이제 중동의 문제를 만들어낸 거예요. 중동의 아랍이 오늘날 이스라엘과 그렇게 피 터지게 싸우는 이유가 뭐냐? 이 아브라함의 이 mistake 때문입니다. 예, 이게 지금 뭐 5,000년 가는 싸움이에요. 이 전쟁이 지금 대단한 전쟁입니다. 지금도 그러잖아요. 물불 가리지 않고 막 싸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4절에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 여주인을 멸시했다. 이렇게 성경은 나오고 있습니다. 왜 시험에 듭니까? 첫 번째 시험에 든 이유가 보니까 조급해서 그래요. 조급해서. 예, 조급하면 안 됩니다. 우리 말로 뭐라 그러죠? 그 실을 바늘귀에 끼워서 바느질을 해야 되죠. 근데 급하다고 그 실을 갖다가 바늘 구멍에 집어넣는 일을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바느질을 할 수가 없어요. 중간에 묶어서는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조급하면은 쓰레기 만든다. 따라합시다. 조급하면 쓰레기를 만든다. 예, 물건도 조급하게 만들면 안 되고요. 계획도 조급하게 하면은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조급하지 않기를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느긋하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인해서 담담하게 당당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다리는 은혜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가 조급하면 막 운전 빨리 하고 급하게 가죠. 예, 급하게 갑니다.
어느 날은 늘 그렇게 급하게 다니다가 내가 왜 이러지? 내가 뭐 이렇게 급하게 다닐 필요가 있지? 그리고서 좀 마음을 릴렉스하고 구경을 하면서 가니까 새들이 보이고 하늘에 구름이 지나가는 게 <laughs> 아름답게 보이고 나무에 그 푸릇푸릇한 나무가 돋아난 게 보이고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면서 참 하나님의 역사는 아름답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는 과정이 은혜가 돼요. 할렐루야. 근데 조급하면 그냥 목적을 성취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결과가 별로 안 좋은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아내의 말을 듣고 결국은 이제 갈등이 생겼습니다. 4절에 갈등이 시작이 여기서부터요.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자의 마음이죠, 뭐. 여자들은 다 그럴 거예요, 뭐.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래가 너무 원통해서 이제 얘기하죠. 사라도 보통 여자는 아닌가 봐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사래가 이야기하니 아브라함이 너 마음대로 해 이렇게 됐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이것도 남편으로서 정말로 참 답답한 일이고 힘든 일이죠. 자기 애를 낳아줄 사람을 또 여주인이 또 학대해서 또 도망가게 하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일로 인해서 마음이 무지 아픈 일이 여러 번 당해요. 예. 또 이삭이 태어나니까 내쫓으라고 해서 내쫓으니 그래도 자기 피인데 밖에 내쫓아가지고 그렇게 하니 얼마나 아브라함이 속이 타겠습니까? 아무튼 이 일로 인해서 또한 하갈도 고통을 받습니다. 이게 인생입니다. 서로 고통을 주고 고통을 받고 서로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또 아프다고 또 그러면은 또 하나님이 또 도와주시고 이게 인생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래가 이제 또 사래의 학대에 의해서 하갈이 못 견디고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얼마나 학대했으면 도망했을까? 상상이 갑니까? 여러분 상상이 가요? 예, 가끔 가다가 한국 연속극들이 이런 걸 갖다가 표현을 잘하는 것 같아. 예, 뭐 이렇게 보면 한국 사극을 보면은 <laughs> 여자들끼리의 싸움 대단하잖아, 대단해. <laughs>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예 학대하는 게 조금 이해가 될 때가 있어요. 예.
이렇게 하갈이 이제 사라 앞에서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요, 하갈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줄 알았어요. 애굽 여인이니까, 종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야. 하갈에도 하나님께서 관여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 7절에 보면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났다. 얼마나 구체적입니까? 자세히 읽어보세요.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아주 구체적이죠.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지금 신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너는 아브라함의 아내가 아니고 둘째가 아니고 사래의 여종 하갈아. 이렇게 분명히 밝힙니다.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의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하갈도 축복해 주시네. 아멘. 와, 대단하죠. 하갈은 이거 곁다리 은혜 받은 거예요. 여자로 태어나 가지고서 종노릇하다 그냥 사라질 건데 그렇지 아니하고 이렇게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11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이스마엘, 사무엘, 이스마엘 비슷하죠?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고통을, 신음을 들으십니다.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여러분 이 그 복음성가 있잖아요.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여기 하갈의 신음을 보셨습니다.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응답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마엘이 태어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어려운 시험 중에도 하갈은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큰 승리에 아브라함이 시험이 들었어요. 아내 말 들어가지고 하갈에게로 들어가서 이스마엘을 낳았어요. 그게 시험이지만 그 시험 가운데도 은혜를 주셔서 이스마엘이 태어나게 하십니다. 예, 그리고 하갈에게는 하나님이 광야에서도 나를 살피셨다라는 것을 알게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샘의 이름을 브엘라해로이라고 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들어주셨다는 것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자기 여주인에게 쫓겨간 하갈에게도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자녀를 또한 허락해 주시고, 그리고 이스마엘이 이 땅에 태어나게 되는데 16절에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이제 떠나가지고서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가요 75세예요. 그리고 10년이 지났어요. 그러면 85세가 되죠. 그때 하갈이 임신을 했어요. 그리고 1년이 지났어요. 그리고 나니까 아브라함의 나이가 몇 세예요? 그래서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몇 세? 86세. 정확하죠. 성경은 정확합니다. 예, 이렇게 하나님께서 고통받는 하갈을 위로해 주시고, 예, 이렇게 축복해 주십니다. 그래서 고통이 고통이 아니에요. 하갈이 당한 고통은 복의 고통이었어요. 여러분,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다 겪었는데 그 고통의 결과가 상급으로 오고 축복으로 오고 위로로 오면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고통을 받았는데 고통에 대한 보상이 없어. 그거는 참 힘든 거죠. 그죠? 고통에 대한 보상이 없다면 힘든 거예요. 여러분, 고난이 있지만 그 후에 고통이 있은 후에, 고난과 고통이 있은 후에 보상이 있다면 축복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죠. 그러나 우리의 당하는 이 고통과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 영광의 그 엄청난 부여를 누리는 거하고는 과히 비교할 수 없다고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우리의 당하는 고통이 잠시 당하는 고통이지만 장차 주님 곁에 가서 우리가 받을 위로는 상상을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믿고 고난이 없다? 틀린 얘기예요. 예수 믿으면 고난이 있습니다. 시험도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환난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고통은 축복의 고통입니다. 왜? 끝이 좋아요. 예. 여러분, 사람이 시작이 어떻든 중간이 어떻든 상관이 없어요. 마지막이 좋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마지막에 구원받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웃게 하시는 사람이 진짜 웃는 거예요. 그 여정 속에 웃는 게 아니라 중간에 웃는 것도 좋고 뭐 안 웃는 것보다 좋지만 끝에 가서 웃는 게 진짜 웃는 거예요. 여러분, 끝에 가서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가슴에 손을 대고 또 고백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은 끝에 가서 웃게 하신다.
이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끝에 가서 웃게 하신다. 하나님이 크게 위로하시고 축복하시고 오늘도 인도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오늘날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나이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의탁하오니 우리의 중간에 여정이 어떻게 up and down이 있고 힘들고 쉽지 않다 하더라도 마지막까지 우리의 데스티니를 다 도착해서 아버지 우리의 목적지까지 다 인생의 마무리를 다 해서 끝에서 웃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주세요. 끝까지 믿음 지키게 해주세요. 중간에 낙오되거나 탈락되지 않게 해주세요. 믿음 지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중간에 시험 들지 않게 해주세요. 넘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붙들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주세요. 또 하나님, 내일 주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도와주세요. 성령으로 시작하고 성령으로 예배를 드리며 성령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시작부터 끝까지 주님 홀로 주관해 주시며 친교할 때에도 성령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오가는 대화들이 은혜롭게 하시고 서로를 유익하게 하고 교회를 세우는 축복된 대화가 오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지키시고 천사로 보호해 주시옵소서. 주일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한량없이 부어주시고 주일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있게 하시고 주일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은총을 더해 주시옵소서. 모든 이름에 뛰어난 주의 이름을 찬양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순탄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